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은 이탈리아 친구랑 같이 있는데
안녕하세요. 로셀라라고 합니다.
오늘은 진짜 맛있는 거 먹으러, 먹으러 갈 건데 한국에 와서 약간 이탈리아 음식 많이 있죠 이제?
이제 옛날에야 <laughs> 많이 없었는데.
어 이제는 뭐 이제 어 그치, 지금은 거의 다 먹을 수 있었는데 딱 하나 없었어.
맞아.
그거 바로 aperitivo라고 하는데 그거는 도시에 따라 다른데 보통 다섯 시?
그
여섯 시?
여섯 시부터 그냥 저녁 먹기 전에 간단하게 한잔하고 그리고 뭐 빵 이런 거 피자 같은 거 먹고.
어, 여섯, 응, 응, 어, 피자나 포카짜나 그리고 먹는 거는 술인데 약간 특히 내 도시에서는 spritz라는 거는 먹는 거죠.
음, 맞아, 맞아, 맞아.
spritz는 aperol이랑 그거 뭐지?
그리고 와인, 프로세코.
와인, 프로세코 그거는 섞여서 만든 칵테일인데 그거 지금까지는 한국에 없었어. 이석 지금은 생겼긴 했는데 한 병 사만 원이야.
아, 맞아. 엄청 비싸.
이탈리아에서는 오천 원으로 살 수 있는데 한국에서 사만 원.
안 먹는 게 나아요.
어, 하지만 오늘은 서울에서 aperitivo 할 수 있는 식당이라고 해야 되나? 뭐 빵집 같은 곳이 생겼으니까 바로 거기로 갈 거고, 그 다음에 병민이 지금 일 층이니까 거기는 우리는 먼저 고기 먹고 그 다음에 테이크아웃해서 우리 집에서 aperitivo 분위기 한번 살려보고 병민 씨한테도 병민이한테도 한번 먹이고.
뭐, 가자, 배고파.
아, 알았어. aperitivo 안 한 지 진짜 십 년 된 것 같아. 일단은 가보겠습니다.
출발해. Io voglio tutto. 어, 이거 하나 하고, 이거 하나. <laughs> 네, 나 먹어봐야 돼. 이거도 하나. 그리고 이거 브로콜리 and salsiccia.
로셀라, 와, 진짜 울 것 같아.
너무 행복해, 지금. 어, 진짜.
어,
완전 집에 돌아오는 느낌?
어, 맞아, 맞아. 그리고 진짜 다 이탈리아 뭐, 여기 보시면 다 약간 영업시간? 그렇게 다 이탈리아 말로 써 있고, 그리고 저기도 후면 표시도 다 이탈리아 말로 돼 있고, 저기도, 와.
응.
응.
이태리 소시지하고 브로콜리.
Poi, però non è lo stesso tra di noi.
그 다음에 여기는 beef, beef 루골라.
어, 로스트비프랑 루콜라 그리고
그냥 어, 어? 이거 진짜 간단한 거는 그냥 햄, prosciutto crudo rucola, and then prosciutto cotto and carciofi.
prosciutto crudo cotto e carciofi. 와.
Which 오, 참 드디어
살치자부터 먹어봐야겠어.
잘라보자. 응,
한국에서 살치자 찾기가 어렵잖아.
그치, 맞아. 거의 없어.
음.
어때? 울고 싶어?
살치자 진짜 살치자야.
아, 진짜?
음.
우리 물어보자. 어떻게 <laughs> 샀는지.
빵은 엄청 crunchy해. 진짜 맛있어. 진짜 맛있어. 빵은 별로 짜지 않은데 살치자가 짜니까 완전 완벽한 맛이야.
나도 빨리 먹고 싶다.
이거는 carciofini라고 하는데 아, 맛있겠다. 어머 어머 떨어진다.
안 돼, 안나.
다시 넣을게. 오케이.
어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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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때? 울어.
음.
울어야지. 여기서 sfogliatella도 만들 수 있대.
스폴리아텔라.
칸놀리도.
나 근데 없잖아 지금.
응, 근데 안 팔아. 아직. 그거 있잖아요. 여기 한국에서는 그 prosciutto cotto 쉽게 못 구해요.
그래, 맞아.
그냥 prosciutto crudo 햄만 있는데 그 이태리 햄도 아니고 보통 스페인 햄인데 prosciutto cotto 거의 못 찾아요.
이런 어. 음. 이거
저 찾아 본 적이 없는데 나.
음.
와, 햄 너무 맛있어.
음, 약간 이거 아우토그릴에서 먹는 거.
응, 맞아, 맞아. 그 휴게소.
어, 맞아. 이탈리아 휴게소 가면은
이런 거는 보통 휴게소 갈 때는 먹을 수 있는 스낵?
어, 그 간단한 음식, 어, 맞아, 맞아.
어,
한국에서는 뭐 오뎅, 뭐 떡볶이 그런 거 있는데 이탈리아 휴게소 이런 식으로 생겼죠.
이런 것도 이태리식으로.
어, 맞아, 맞아.
그지? 보통 이거 완전 이태리식이야.
맞아, 맞아.
로스트비프.
소고기지.
음, 소고기야. 그냥.
어, 뭐 약간 이탈리아식 물고기 살라미 같은 느낌?
자,
감사합니다.
와, grazie. Aspetta, scusa, devo fare la storia.
음,
Buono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다음에 또 올게요.
다음에 또 올게요.
La prossima volta.
네. A presto.
A presto, a presto.
집에 들어와서 집에서 aperitivo 준비해놨습니다.
아주 완벽해.
어, aperitivo 알아요?
근데 만들어 본 적 없어.
그치?
음.
보통 한국에서 이런 문화 없지?
근데 이거 보통 안나가 만들면 맛이 없는데 오늘, 오늘은 맛있네.
나 앞으로 안, 하- 하나도 안 사줄 거야. 나 아팠어. 내가 왜 그래?
아, 이거 뭐 넣었네.
어, 오렌지가 있고 그리고 허브 있어.
어, 허브 로즈마리를 넣었네.
어, 이탈리아에서 보통 아까 얘기 설명했는데 한 다섯 시, 여섯 시쯤 되면은 이탈리아 사람들이 다 바에 가서 이렇게 먹고 그 다음에 저녁 먹는 거거든.
음, 음. 이거 먹고 저녁 먹는다고?
다양하죠. 아니면 apericena라는 거 있어.
음.
aperi는 aperitivo잖아.
어,
저녁 그 밥 먹기 전.
어,
그리고 cena는 저녁이지. 그럼 apericena라고 하면은 aperitivo 플러스 cena.
어, 어,
그래서 많이 먹으면 저녁 먹을 필요 없어. Apericena. 일단은 aperitivo 할 때 여러 가지 빵이나 뭐 간단한 안주 먹는 거거든요.
어.
아, 일단은 여기는 포카차 살시차랑 브로콜리.
음.
여기는 내가 빵 먹었어. 배고파가지고.
<laughs> 뭔가 이상하다 했어.
어? <laughs> 내가 빵 먹었는데, 아, 여기는 안에 사람이 있고, 그리고 이거는 로스비프라는 거기 있는데, 따단, 로스비프랑 파메산 치즈 루콜라.
뭐지? 이러고. 잘린 것 같은데? 이러고. 음. 어, 어, 어. 따당. 음. 파마산 치즈. 음.
점심에 먹었을 때 진짜 맛있었는데,
음. 음.
어, 근데 지금 그 별로 crunchy 안 하잖아.
음.
처음 먹었을 때 진짜 crunchy였어.
아, 크런치야? 음. 빵은 뭐, 좀 시간 지났으니까 어쩔 수 없다고 해도 맛있어, 그래도.
진짜 맛있지.
어.
와.
마늘 맛이 많이 나는 것 같다. 소시지라기보다 한국 안나가 해줬던 미트볼이 좀 생각나는데?
어, 그치.
그지?
미트볼이랑 약간 비슷한 느낌인데, 이거는 뭐 훨씬 맛있지, 내가 한 거보다.
음.
너무 맛있어서 나도 빨리 먹고 싶어.
아, 그래? <laughs> 아, 먹고 지금 또 가져온 거야?
네,
근데 또 먹고 싶어?
네.
어, 그 정도구나. 안나 말해도 크런치 하면은 장난 아닐 것 같아.
지금은 아쉽지만 여기는 우리 주방이지만 원래는 그 도시에 있는 아, 관장 같은 데 테이블 딱 깔아놓고 쭉 다 깔아놓고 사람이 다 앉아서 뭐 술 마시면서 뭐 일 얘기도 하고 밤에 뭐 할까 얘기하고 취하고 그리고 이거는 뭐 하나 시키고 또 하나 시키고 또 하나 시키고 한 열 개 정도 마시다가 취해서 저녁 못 먹고 집에 가는 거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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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.
야, 이렇게 할까요? 내일 너 출근 안 하지?
음,
거기 가서 빵 사와.
어?
어?
저 내일 아픈데요?
아, 왜 아파요?
나 진짜 아파 지금.
아플 때 술 마셔야죠.
아플 때 술 마셔야지. 아이고, 약이지 약.
다음 영상에서 봐요. 다음 영상에서도 이 맛있는 이탈리아 음식 먹자.
그럼.
음, 좋아.
좋아요.
너무 좋아. 좋아요 눌러주세요.
좋아요 눌러주세요.
안녕.
다음에 봐요.
네.
안녕. 아유, 이렇게 맛있는 거 사줘와서 너무 고마워요.
거짓말 같아.
거짓말인데.